오늘도 곳곳에 폭염특보가 발효되면서 무더운 날이었는데요. 더위는 내일도 이어지겠습니다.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곳 많겠고 중부 내륙과 경상 내륙 곳곳에는 폭염특보 이어지겠으니 수분 섭취 꾸준히 해주시고 건강관리도 잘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내일 저녁부터 제주도와 전남에 비 소식 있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만 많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. 햇볕 따갑게 내리쬐면서 내일도 덥겠습니다. 체감온도 삼십삼 도 이상 오르는 곳 많겠고요. 중부 내륙과 경상 내륙 곳곳에 폭염특보도 이어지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전남과 제주도는 내일 저녁부터 비 소식 있겠는데요. 전남에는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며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요란하게 내리겠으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잦은 비가 내리겠습니다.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남부지방에, 토요일에는 전국에 비 내리겠고요. 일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에, 월요일에는 다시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가 더워지면서 마스크도 답답하게 느껴지는 요즘입니다. 꼭 케이에프 구십 마스크가 아니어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. 조금 얇으면서도 덜 답답한 케이에프 팔십이나 덴탈 마스크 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